위로와 공감은 물론 벤츠 시승까지 해볼 수 있는 럭셔리 인터뷰 콘텐츠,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 진행하게 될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 더스타즈 1기 용인 수지 전시장 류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사연자분이 찾아와 주셨는데요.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클래스 효성 ambassador이자 프로골퍼로 활동하고 있는 이정은6 프로입니다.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차량 시승도 해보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싶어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정은6 프로님과 시승해볼 차량은 EQS SUV입니다. 더클래스 효성 용인 수지 전시장 근교에 있는 광교 저수지까지 함께 가보실까요? 더클래스 효성이랑은 어떻게 인연이 시작되셨는지.
네. 제가 지금 6년 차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투어 뛰면서 항상 좀 차를 지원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어떻게 인연으로 또 효성이랑
잠시입니다.
네.
이렇게 인연이 돼서 첫 차가 이렇게 효성이랑 같이 벤츠를 운전하게 됐는데, 운동선수 아니면 사실 저희 20대, 저희 나이 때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를 운전을
법원 검찰청 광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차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그렇죠. 예.
하겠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운전을 하고 다니고 있죠, 진짜.
오늘 저희 더클래스 효성에서 행사 진행해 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제가 작년에 이런 이벤트를 처음으로 하고 올해 두 번째였는데요. 작년에 되게 만족도가 높으셨다고 제가 좀 후기를 들었어요. 제가 원래는 레슨에 대한 자신감이 별로 없었거든요. 저희 투어 선수들은 치는 것만 좀 익숙하지 사실 가르치는 게 익숙치가 않아요.
예.
또 올해도 잘 이렇게 많은 걸 알려드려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왔는데 다들 좋아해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엄청 좋아하죠.
<laughs>
제 고객님도 오늘 오셨었는데 너무 기뻐하시면서 가셨어요.
아, 진짜요?
네.
선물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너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직 저는 골프를 한 번도 안 쳐봤어요. 골프를 저도 이제 배워볼까 하는데 저같이 골프를 시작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질문 같은 게 있나요?
네. 1, 2년 되신 분들은 아직은 잘 맞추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많은 질문을 안 하시는데, 이제 한 5년, 7년 정도 되시면은 아, 이런 게 골프구나.
네. 아.
3년 차 때 골프가 많이 늘어요.
네.
5년, 7년 정도 되면은 이제 또 어려움이 한번 와요.
네.
아, 그때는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되지?
네.
이러면서 되게 궁금증이
광교호수공원 방면 오른쪽
네네.
많으시죠.
도로입니다.
그때 되면은. 그러면서 좀 많이 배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조수석에 있는 이 스크린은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EQS에 들어간 하이퍼 스크린이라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광활한 스크린이 펼쳐져 있죠. 네, 조수석에도 동일한 스크린이 되어 있는데 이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했던 옵션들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님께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찍고 싶은데 운전 중에 접촉하시면 좀 위험하잖아요. 그럼 제가 대신.
옛날에 교과서에서 보던 미래의 차? 약간 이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약간 스크린이 여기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맞습니다. 이 차량에는 이제 인테리어 어시스트라는 옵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안에 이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네.
운전자의 이제 모션을 인식하고 옵션 같은 거를 설정을 on off 할 수 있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인데, 가장 많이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이드미러 맞추실 때 차로만 보셔도 차가 압니다.
네.
아, 이쪽 사이드미러를 맞추고 싶구나 해서 그 상태에서 사이드미러 맞춰 보시겠어요?
와.
움직이죠.
차이가 많이 나죠.
전기차 매력을 알 것 같아. 네.
계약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근데 제가 1편에서 봤는데 혹시 안전벨트가 사람을 깨운다는 게 그게 맞는 거예요?
네. 저희 안전 옵션 중에 있는 건데 사고가 날 것 같으면은 안전벨트가 뒤로 탁 당겨줍니다.
네. 사고가 날 때 말고 나기 직전에.
직전에. 그렇죠. 그 짧은 찰나에 모든 걸 다 하는 거죠. 지금 차량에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 기능은.
아, 그래요?
충돌 경고 장치 안 눌러보셨어요? 삐비비?
아, 운전을 너무 잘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런 경우는 사실 무의미하긴 한데 광교저수지 도착했으니까 밖으로 잠깐 나가볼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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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실까요?
네.
네.
지금도 이제 벤츠 차량도 타시고 벤츠의 이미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미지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아,
좀 깔끔하고, 그리고 또 저희 아빠가 차를 되게 좋아하세요.
네.
되게 관심도 많고 하신데 딸로서 아빠가 이제 좋은 차를 이제 운전할 수 있게 해드린 게 좀 저는 기분이 좋죠.
아버님도 벤츠 가장 좋아하세요?
네, 벤츠.
차는 안 쓰지 이러시죠?
안 쓰죠.
네.
<laughs> 안 쓰지.
네. 아버님 뻘 되신 분들은 반스라고 하시는 반스. 네.
근데 골프 선수들은 되게 짐도 많고 항상 차를 이제 고를 때 골프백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좀 보고, 또 동반자들이랑 이제 거의 같은 차를 타고 갈 그럴 상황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골프백이 3개, 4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차는 어떻게 트렁크가 얼마나 큰지.
이 차량 트렁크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깜짝 놀라세요.
네.
일단. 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오셔야 되고요.
<laughs>
이 차량 이제 7인승이다 보니까 3열이 있어요. 이 차량은 거의 3열 안 쓰시잖아요.
네.
그러실 때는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3열을 이제 폴딩을 시켜서 그러면 용량이 거의 뭐 광활하게 골프백은 뭐 4개는 그냥 들어가는.
그러면은 엄청, 와.
예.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는 팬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우리 더클래스 효성 VIP 분들이랑 좀 소통도 좀 하고 레슨 좀 많이 해드린 것 같아서 저도 좀 많은 걸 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고, 더클래스 효성이 이렇게 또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신형 차도 운전할 기회도 이렇게 주시고 너무 진짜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이정은6 프로님과 함께 당신에게 벤츠가 필요한 순간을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사연 모집을 신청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가 벤츠와 함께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 더스타즈 1기 용인 수지전시장 류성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수 어땠는지 편안하셨죠?
아우, 졸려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잘한다는 말 좋아하죠, 진짜.
완전 너무 잘하셔가지고.